오늘의 주제는 내가 다시 중학교로 돌아간다면 입니다. 고등학교 선배들이 중학교로 다시 돌아간다면 무엇을 했을 건지 댓글로 받아보았고요. 그 댓글을 코드로 해석을 해보는 시간인데요. 고등학생 선배들이 뭘 하겠다고 답변했나요?
일단 가장 많이 나온 답변은 독서를 하겠다. 음. 책을 좀 많이 읽겠다.
중학교 때 책을 많이 읽지 않은 거를 후회한다는 뜻인데요. 고등학생들이 독서하지 않은 걸 이렇게까지 후회하는 이유가 뭔가요?
음, 국어 성적이 안 나오니까.
아.
<laughs> 고등학교에 올라와서 막 딱 시험을 보면 내신에도 그렇고 모의고사에도 그렇고 긴 글들이 너무 많이 출제가 되는 거죠. 근데 그 글을 읽어도 이해가 안 되고 문제는 계속 틀리고, 그럼 긴 글을 내가 못 읽는다?
음.
아, 그러면 독서를 옛날에 했으면 내가 성적이 좀 오르겠구나. 또 주변에 보면 예전에 책 많이 읽었던 친구는 나랑 비슷하게 공부하는데 성적이 잘 나와.
음.
아, 그럼 자연스럽게 독서를 많이 하면 고등학교 국어 내신 성적에 모의고사 성적에 도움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음.
저도 이제 고등학교 올라갔을 때 국어 성적이 좀 잘 안 나와서 부모님한테 왜 어렸을 때 나 책을 안 읽혔냐라고 지가 안 읽어놓고 <laughs> 저랑 비슷한 후회를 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아, 선배들의 이런 생각이 맞는 건가요?
입시 국어의 코드 관점에서 봤을 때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음.
저희가 많이 강조를 했는데 입시 국어의 핵심은 바로 독해력이죠. 처음 보는 글을 그 자리에서 읽어내는 능력, 이걸 독해력이라고 합니다. 이 독해력이 갖춰져 있어야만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국어 내신에서 좋은 성적을 받을 수가 있고요. 장기적으로는 수능 국어에서도 좋은 성적을 받을 수가 있죠. 이 독해력이라는 거는 하루아침에 생기는 능력이 아니고 꾸준한 훈련을 통해서만 향상이 되는 능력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에 푸시업 열 개 했어. 그럼 당장 막 근육, 근육이 막 나오고 힘이 막 세지는 게 아니잖아요. 꾸준히 훈련을 해야 그 근육이 커지는 것처럼 이 독해력이라는 능력도 꾸준히 훈련을 해야만 여러분들이 향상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고등학교 올라와서 국어 성적을 좀 올리고 싶다 해서 문제집을 열심히 풀어, 뭐 글을 열심히 읽어. 근데도 당장 눈에 보이는 결과가 안 나오니까 아, 옛날에 내가 읽었었어야 했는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저희가 설문조사를 해보면 실제 이 서울대생들도 가장 성적을 올리기 힘들었던 과목을 국어로 뽑거든요. 그만큼 장기적인 관점에서 꾸준한 훈련이 필요한 영역이 이 독해력이기 때문에 이 선배들의 이 독서에 대한 후회, 이게 틀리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등학생 선배들이 이제 중학교로 돌아가면 독서를 하고 싶다, 이 말의 정확한 뜻은 내가 독해력을 기르고 싶다, 뭐 이런 뜻이었다는 거네요.
음, 그렇죠. 네.
그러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중학생들은 지금부터 열심히 책을 이제 쌓아놓고 책을 읽으면 되는 건가요?
안 됩니다.
<laughs> 왜죠?
<laughs> 독해력 관점에서 틀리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중학생이다라고 하면 독서를 지금 바로 하는 걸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고등학생들도 중학교로 돌아가면 독서하고 싶다고 하고 독서도 코드 관점으로 틀리지 않다고 하셨는데 중학생들한테는 독서를 추천하지 않는다는 게 무슨 뜻인가요?
그쵸. 그쵸. 음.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스터디 코드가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음.
선배들이 다 뭐 독서해야 된다, 독서해야 된다라고 하면 어, 독서가 맞는 것 같아. 근데 고려해야 될 게 또 더 있거든요.
음.
이제 고등학교 입학하기까지 우리가 남아있는 시간도 고려를 해야 되고요.
음.
우리 학생들의 실제 독해력 수준, 그리고 독서에 대한 그런 경험들까지 고려를 해봐야 됩니다. 사상 최악의 독해력 세대라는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음.
이 친구들이 과거에 책을 읽어본 경험이 많지 않을 겁니다. 근데 그런 친구들이 독서를 가지고 독해력 훈련을 해야 된다? 이게 현실적으로 쉽지 않거든요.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재밌는데 안 한 거 아니잖아요. 너무 재미없고 지루하니까 안 한 거잖아요. 근데 그 독서로 독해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진짜 공부하듯이 많은 양을 집중해서 열심히 읽고 그걸 하루만 읽는 게 아니고 꾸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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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야 되는데 지금까지 책을 많이 안 읽어온 중학생 여러분들이 공부처럼 하기에는 쉽지 않다. 너무 와닿지 않는다. 독서는 독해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좋은 방법이고 이상적인 방법이긴 하지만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좀 비효율적이고 이상적인 스킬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음. 그럼 중학생들이 이렇게 현실적으로 독해력을 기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고등학교 실제 내신 수능 문제에 출제되는 형식의 글을 읽으면서 독해력을 훈련시켜야 독해력을 현실적으로 빨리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공부를 하면 좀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첫 번째로 좀 손에 와닿죠. 이제 독서를 해라 라고 하면 이게 공부 같지도 않고 되게 뭐 지루하고 하는데 이게 막 나한테 막 되게 큰 도움이 되는지도 모르겠고, 근데 이제 이럴 때 좀 관점을 바꿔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수학 선행할 때 재미없지만 아, 해야 되는 공부라는 인식이 있잖아요. 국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국어 선행이라고 딱 관점을 바꿔서 문제집으로 공부를 하면 좀 더 집중적으로 공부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독서를 하라고 하면 책이 너무 많아.
그죠.
지금 내가 무슨 책을 읽어야 될지 선택의 폭이 너무 넓기 때문에 애매하거든요. 문제집은 시중에 이미 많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막 고민을 많이 할 필요 없어. 빠르게 선택을 해서 공부를 시작할 수가 있고요. 실제 시험에 출제되는 뭐 반 페이지 정도의 분량의 글을 읽으면서 시험에 최적화되게 독해력을 빠르게 향상시킬 수 있는 게 또 장점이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제일 중요한데, 내가 부족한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내가 뭐가 부족한지를 명확하게 알아야 또 능력을 보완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독서 같은 경우는 책을 읽고 나서 내가 이 글을 제대로 읽었는지 확인할 수가 없어요. 뭐 책을 읽으면 뒤에 막 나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일 페이지에서 오십 페이지까지는 내용이 뭐고 그런 내용이 나와 있는 책은 없잖아요. 근데 문제집으로 공부를 하게 되면 딱 글을 읽고 나서 내가 어떤 부분을 얼마나 제대로 읽었고 잘못 읽은 부분은 무엇이고 그래서 다음에는 어떤 부분을 보완해야 될지 하나하나 체크해가면서 의식적으로 훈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집으로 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고 효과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럼 결국 이 입시 국어를 위한 독해력을 기르기 위해서는 지문 훈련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신데요.
음. 음. 그죠.
중학생들이 시중에 이제 지문을 골라야 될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러면 수능 기출문제집 이런 거를 공부를 하면 되는 건가요?
내 실력은 충분하다.
음,
고등학생 정도 난 넘어섰다. 이런 친구들은 어, 고등학교 수능 기출로 하면 되긴 합니다만,
음. 이 영상을 보는 학생들은 대부분 그 정도 실력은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미 중학생용 독해 문제집들이 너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음. 그걸로 이제 훈련을 하시면 되고요. 그것도 기본편, 뭐 실전, 심화편에서 단계가 많이 나눠져 있어요. 서점에 가서 책을 펼쳐보고 어, 내가 지금 읽을 수 있는 수준의 글이다 라는 것들을 선택을 해서 차근차근 훈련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서 내 실력이 조금 쌓여가면 한 단계 한 단계 올려가면서 고등학교 수준의 내신, 수능, 기출 문제집까지 훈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사실 어떤 문제집으로 공부를 하느냐 보다 어떻게 공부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자, 여기까지 영상을 보고 서점 가서 독해 문제집을 사가지고 막 공부를 해. 근데 아무 생각 없이 글 읽고 문제 풀이에 급급하고 그냥 생각 없이 공부를 하면 독해력이 향상되지 않거든요. 그렇게 공부할 거면 차라리 그냥 독서를 하는 게 오히려 나을 수가 있어요. 음. 제가 앞에서 계속 효율적으로 독해력을 향상시켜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독해력이 진짜 무엇인지, 어떻게 훈련을 해야 독해력이 향상될 수 있는지 그런 기준을 명확하게 잡고 의식적으로 독해력 훈련을 해야 여러분들의 독해력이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독해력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더 다 설명을 드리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스터디코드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셔서 국어의 코드 재생 목록 들어가 보시면 이 독해력에 대해서, 고등학교 국어에 대해서 설명한 영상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 영상들을 먼저 시청을 해보시면 어떻게 훈련을 해야 되는지 감이 좀 잡히실 거고, 스터디코드 공부법이 사실 고등학생용이기는 합니다. 근데 최근에 이 중학생들의 독해력이 계속 낮아지고 있고 시험 난이도도 계속 올라가고 있고, 그런 상황에서 우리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학생들이 독서만으로는 이 능력을 향상시키기가 어렵고 의식적으로 훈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 수강 권고 학년을 중일, 이 학생으로 낮췄습니다. 그만큼 이 독해력의 문제가 심각한 상황이니까 유튜브 영상들을 참고하셔도 좋고요. 스터디코드 본강의, 국어의 코드 강의를 참고하셔도 좋으니까 미리미리 이 기준을 잡고 훈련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중학생들, 과거로 돌아갔으면 내가 독해력을 키웠을 텐데, 이 뼈저린 후회를 깊이 마음속에 담아두고 여러분들은 고등학생이 됐을 때 후회하지 않도록 미리미리 독해력을 키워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일, 이 년이면 어, 여러분들 차례입니다. 그때 내가 지금 그 선배들처럼 후회하고 있네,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게 지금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고요. 이 영상을 보고 듣고 싶은 얘기만, 스터디 코드에서 독서하지 말랬어, 요것만 뽑아가지 말고 왜 이런 얘기를 했는지, 그리고 그 이전에 독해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 독해력이라는 코드를 꼭 여러분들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중학생분들 지금 당장 독해력 공부를 좀 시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선배들은 후회가 되는 거, 그리고 뭔가 조언해주고 싶은 것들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중학교 학생들도 혹시 주변에서 공부 관련해서 주워들은 풍문이 있는데 요걸 좀 제대로 확인하고 싶다라는 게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코드를 바탕으로 좀 명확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희가 하나하나 확인을 해보고 여러분들이 애매하고 막연한 거 다 해결을 해드릴 테니까 댓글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이렇게 상담을 해주는데 댓글을 안 다는 게 손해 아니야? <laughs>
그럼 다음에 코드로 명확하게 설명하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